뭐 할까? 아리 상대로 카타리나 괜찮지 않나? 내가 잘못 알고 있는 거면은 개혼날 것 같긴 한데.
목표는 벌써 정했어.
아리면은 인장 스타트 해도 되겠지?
정확히 짚어줘.
카타리나 같은 경우는 뭐 라인전이라고 할 건 없으니까요. 최대한 잘 받아먹는 게 목표고, 나도 한번 잘 받아먹어 봐야지. 진짜 카타리나 장인분들 보면은 CS를 너무 잘 먹어요.
왜냐고? 능력이 되니까.
숨어 있어줍니다 일단. Not bad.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기꺼이.
오, 카타리나 오랜만이니까 너무 재밌어 그냥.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점멸 빼지 않을까.
어서 덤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거 근데 선점화 왜 박았지 나? 선점화가 더 낫나? 이대로 집에 갈게요. 어차피 카타리나 이거 절대 못 밀어서. 어케 잡았누. 아니 아리가 선 넘길래 바로 응징했지. 핑와 안 사는 거 맞나요? 저 핑와 안 샀는데. 이거는 감전은 터지면 아프니까 순보 피해줍니다.
흥미롭군.
혹시 다이브 올 수 있으니까. 네, 저 순보는 스마트키 안 써요. 순보 스마트키 쓰면은 오히려 불편하던데. 막 두 번씩 써져서 킬 초기화 할 때.
설마 두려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잠깐만, 근데 아리님이 집을 갔다 온 게 아니었네? 이거는 제가 그럼 밀고 갑시다.
피바다를 만들어주지.
아, 나 너무 쫄았나? 힘 차이 있으니까 쫄 필요 없었고. 이쁜 집타임은 아니네요. 라인전 더 할게요.
아이고, 네, 여기서 이제 가겠습니다. 어차피 집 갈 거라 좀 빡세게 민 거고, 이거는 대포 올 때 집 가는 게 제일 좋아요.
망설임.
잠깐만, 나 이러고 있으면 안 됐네. 완전 트롤이다. 빨리 뛸게요, bottom. Dive 라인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솔방울탈 사서
마음을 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경험치 먹어줍니다. 이 플레이를 한 게 중요한 거예요, 사실. 모든 판에 우리 bottom이 이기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근데 방금 그 라인에 제가 가서 다 잡으면은 미드 영향력을 딱 펼칠 수 있는 타이밍이었죠.
외모도 능력이 될까?
근데 좀 손해가 됐네. 아이고 아이고. 감전만 안 맞으면 별로 안 아픈데? 헤카림이 6렙이 아직 안 됐을 것 같으니까 헤카림 top이네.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이거 살짝 해볼게요.
칼날의 주는 것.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가두어 버려 그냥. 전령 타임이라 집 잡는 게 좀 더 이뻤을까? 고민이네. 아, 근데 탈론 상태 너무 안 좋다. 오, 뭔가 되게 잘 돼, 카타리나. 아까 카타리나 장인 방송 2시간 정도 봤는데,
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타운데.
제압되었습니다.
이거는 안 할게. 인장 스택을 지키는 게 굉장히 중요해서 이거는 잡더라도 제가 죽을 가능성이 있어서 안 했습니다. 또 요즘은 5stack씩 까지기 때문에 피눈물 나거든요. 전령은 먹겠지.
정확히 짚어줘.
<laughs> 흑성 세윤씨 hi. 흑성 대법 저게 뭔가요? 약간 무림 고수 그런 건가? 웃기네. 저 옛날에 카타를 또 많이 했어가지고.
목표는 벌써 정했어.
살짝 볼래? 넘어가봐 그냥. 까비. Top을 한번 가볼까요? 라인이 딱 가면 잡을만 한 라인인데 는 안되고. 아리가 집타임이라 제가 약간 턴이 한번 남아서 살짝 본 거죠.
얼간이.
교류기 사옵시다. 아이씨, 와드네.
마음을 줘.
이러면 좀 애매한데?
어허.
왜냐고? 능력이 되니까.
이따 보자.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야, 그거 당하면 안 되는 거 알지? 아, 밖에 답으로.
돌이킬 수 없어.
오, 이걸 쇼부를 봤네. 좋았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궁 눌러줄 걸 그랬나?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궁 쓸걸. 궁 아끼는 거 아닌데, 카타는. 몰라요. <laughs>
공정한 플레이?
이거는 집 안 잡은 게 벨트 돈 애매하니까 선내셔는 딱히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잘 컸을 때는 벨트 가는 게 더 좋지 않나?
싸울 준비 됐나?
야, 얘 왜 이렇게 세? 방금, 아, 근데 탈진 있는 것 같다, 그죠? 아닌가? 아까 썼을 텐데. 너무 그냥 뚜벅뚜벅 오니까 쫄았어, 나. 저? 어?
목표는 벌써 정했어.
아, 아리가 집 끊는 거? 그거, 여기서 위에서 끊을 때는 와드였고, 아래는 충분히 끊을 타이밍이라. 근데 딜은 아마 내셔가 훨씬 세긴 할 거예요. 근데 벨트가 아까 이동기라서 되게 좋기 때문에 1코로 나오면 다 물몸이고.
얼간이야, 망설이는 거야.
아, 이거 집탐 개 잘못 잡았네, 근데. 해볼까요? 이거 노틸이 안 보이긴 하는데.
정확히 짚어줘.
알겠습니다. 이거는 징크스가 무조건 집을 잡을 거거든요?
왜냐고? 능력이 되니까.
어디서 간 거야? 점을 써야겠네. 이게 징크스가 그냥 여기서 집 가면은 해볼라 한 건데, 근데 그것도 하면 안 됐겠다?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상당히 제가 아쉬웠네요. 아래쪽에 붙어있는 줄 알았는데 그래도 이러면은 아래서 이득 봐주니까.
적을
방금 활용 좋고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팀을 위해
아으, 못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형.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오, 살았어. 나이스. 이러면 나쁘지 않다. 아니, 사실 나쁜데 이거는 제가 무리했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진짜 선체 파괴자 에바다 이거. 이걸 살아? 이거 체력을 좀 줄여야 돼 내가 볼 때. 이제부터 내셔 뜰 때까지 좀 안정적으로 할게요. 이 4stack은 내가 진짜 지킨다.
마음에 들어.
왜 미드 안 가실까? 내가 가야겠네 이러면. 아, 저것 때문에 top은 top아칼린 나오지도
돌이킬 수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못하잖아요. 아, 우르곳. 우르곳만 좀 해줘. 우르곳은 중거리 챔피언으로 따로 분류하죠 그냥. 이제는 진짜 탈진 있겠지? 이건 아니고.
싸울 준비 됐나?
이제부터는 진짜 최대한 후진입만 할게요. 되는 각만. <laughs> 어허. 조냐 노틸이네 심지어.
공정한 플레이.
얄미워 죽겠다. 가둬봐, 가둬봐. 아, 방금 가뒀으면. 저건 에바고. 전령 살짝만 보고.
목표는 정했어.
아, 너무 위험한데.
제압되었습니다. 제압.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뺍시다.
정확히
안돼 안돼. 애매하기 때문에 또 궁쿨 돌긴 한다 나. 매혹 피하면 할 수 있긴 해.
능력이 되니까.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카타가 근데 진짜 상대 할 때
돌이킬 수 없어.
잠시만요.
학살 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너무 쉬워.
나이스.
있습니다.
이러면은 내셔도 나오네.
설마 내
카타가 근데 진짜 상대 할 때 날먹당하면 진짜 얄미운 챔프 1순위라고 생각하는데.
처치했습니다.
인천 검계급 카타리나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진짜 개오랜만에 듣네.
싸울 준비 됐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런 판은 너무 좋은 게 해야 될 것만 하면 되는 느낌?
목표는 벌써 정했어.
이럴 때 진짜 그러니까 카타리나로 데스 되게 많이 하는 사람들 있는데 사실 카타리나 진짜 데스가 적어야 되는 챔피언입니다. 그러니까 의미 있는 데스 말고 제 말은 이 인장 스택을 지키면서 하는 게 진짜 중요한 거라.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아, 근데 나 못 참겠네. 나 너무 세잖아 사실. 아니야, 참자. 딱 한 번만 해볼까요?
능력이 되니까.
돌았다. 아, 나 뭐해. 아! 이렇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성중입니다. 더블 킬. 마무리.
오, 아니 트롤 했는데 어떻게 잘했네. 아니 Indexy 유튜브 구독? 어떻게 알아봤어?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laughs> Indexy 유튜브 구독? <laughs> 아닌데, 아닌데. 시숲님이랬는데. 진짜 시숲님이에요? 아이고요. 아, 잠깐만. 신추 받아달라고. 아싸. 진짜 시숲님이셨군요.
You don't care and I won't play alone. I got you in my sight. I keep all the words you said to me. I get you, get you, get you, get you on your knees. Rewrite all the things you said that I should be. I'll get you, get you, get you now. You beg me please. Hey.